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로 삼십이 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을 하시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사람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통하여 나가라 하는 사람은 형에게 사형을 받으리니 이러한 너희 아는 자는 성도의 태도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거기서 형제와 상관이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형제라든가 두려움 없이 다 자기 정도로 거리에 나와 있었다리라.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끊어버리라. 네 몸체 중 하나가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아멘. 네, 계속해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아, 주님께서 제자들은 어떠한 사람인가, 천국 시민은 어떠한 사람인가 팔복을 통하여서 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요 라고 하면서 어, 제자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가 정말 제자이다. 단순히 무리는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어, 하나님을 사용하는 사람이지만 제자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은혜로 채워져서 배부를 것이요 라고 하면서 그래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복음을 듣고 그래서 열매 맺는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것이 팔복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제자들은 그래서 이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영향력 있는, 복음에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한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어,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네. 너희가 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이십 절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가 무엇이냐? 바로 율법 조문에 얽매이는 그런 어, 어떤 종교, 형식적인 종교가 아니라 바로 율법 정신과 율법의 본질을 추구하는 그런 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를 어, 이렇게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천국에 들어가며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어, 예수 그리스도의 참 제자이다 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복음의 본질을 추구하고 이 복음의 정신을 추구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십일 절을 보시면 옛사람에게 말한 바라고 되어 있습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또 삼십삼 절을 보십시오. 삼십삼 절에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어, 사십삼 절에 보십시오. 사십삼 절에 보면 또 어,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 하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 율법이 너희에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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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느냐? 옛사람에게 말한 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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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했지만 나는 말한다. 나는 말한다. 라고 하면서 어, 새롭게 해석하시는 것입니다. 옛 그 율법을 새롭게 해석하시는 그 말씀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율법 정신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음, 오 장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그것이 살인과 간음과 또 이혼 증서와 맹세와 악한 자를 대적하고 원수를 사랑하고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쭉 적용을 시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살인과 간음과 이혼 증서에 대해서 너희가 옛사람은 이렇게 얘기했지만 나는 이렇게 얘기한다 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로 이십일 절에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이렇게 말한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라가 일종의 이렇게 바보다 이렇게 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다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거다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옛 언약은 단지 살인하지 말라 그런 율법 조항만 지키면 됐지만 나는 너에게 말한다. 너희 마음속에 형제에게 미워하는 마음, 형제에게 노하는 마음만 있어도 그것은 살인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율법 정신을 지키는 것입니다. 단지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조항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형제를 적극적으로 더 사랑하고 형제와 화목한 것을 추구해라. 이것이 바로 율법 정신을 추구하는 그런 존재들이다. 그런 참된 제자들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율법 조문에 얽매이는 그런 형식적인 종교는 바로 올바른 죄의 기준을 제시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올바른 죄의 기준은 단지 율법 조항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동기와 그 마음에 품은 생각마저도 그것마저도 죄의 어떤 기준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 것까지도 다 지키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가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더 의로운 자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 두 번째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이십칠 절 보시면 또 간음하지 말라 말하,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든 빼어 내버려라. 네 백체 중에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마찬가지로 마음속에 어떤 욕망을 품고자 음욕을 품, 품기만 하면 가능한 것이다. 마음속에 있는 동기가 바로 죄의 기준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또 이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율법 조문에 얽매이는 종교는 사람 안에 있는 죄를 좋아하는 그런 마음, 죄를 좋아하는 방향성을 올바로 지적하지 못한다라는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보다 서기관보다 더 나은 의를 추구하는 이 복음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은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사람 안에는 죄를 좋아하는 방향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적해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눈입니다. 만일 그 눈을 통해서 많은 어떤 상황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많은 상황들을 바라보는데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그 상황들을 죄로 바꿔버립니다. 그러니까 아름다움 그 자체는 죄가 아닙니다. 되게 좋은 것입니다. 아름다움은 되게 좋은 것이지만 우리 안에 죄성이 있어서 그것을 그 아름다움을 음욕으로 바꿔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 조문에 얽매이는 그런 종교는 그것을 올바로 지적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라고 하면서 복음은 그것을 지적한다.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좋아하는 방향성을 지적한다. 그러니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늘 돌아보는, 진정으로 그것을 돌아보는 그런 마음이야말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그런 마음입니다. 또한 우리가 어떤 오른손으로 죄를 짓는다. 이것은 어떤 습관입니다. 우리의 습관을 마귀가 이용하여서 우리가 죄를 짓게 하는데 그걸 통해서 이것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죄를 좋아하는 방향성이 있다. 이것을 너희가 바라보고 그것을 회개하며 그것을 늘 돌아보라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자기가 온전히 율법을 지키는 줄 알았지만 복음을 경험하고 난 뒤에는 오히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사망의 몸에서 나를 구원해 줄 것인가? 이것은 사도 바울이 율법 조문에 얽매였을 때는 오히려 자기가 율법을 완전히 지킨다고 생각했지만 참된 복음을 알았을 때는 오히려 자기를 오호라, 나는 불쌍한 자로다 라고 자기 안에 죄를 좋아하는 방향성이 있음을 시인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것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나은 의입니다. 즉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 힘으로는 이것을 지킬 수 없습니다 라고 주님만 의지하는 그런 마음이야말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혼 증서를 딱 뒤밀어 내면은 마음대로 이혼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그 당시에 이혼 증서를 받은 그런 여인은 어떻게 보면 버림받게 됩니다. 그러면 사회적인 약자가 되고 아무도 돌봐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남편이 자신의 어떠한 욕망과 자신의 어떠한 어떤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 율법을 이용합니다. 이혼 증서를 탁 내기만 하면, 그러면 합법적으로 이혼을 하지만 양심은 꺼리킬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율법을 지켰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그것은 율법을 지킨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합법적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여인을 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그 여인이 사회적인 약자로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아무도 돌봐줄 수 없는 자기의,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느라고 율법을 그렇게 합법적으로 이용해 먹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율법 조문에 얽매이는 그런 종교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그 사람 자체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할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든 자도 간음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음행한 이유 없이 그렇게 이혼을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은 의인은 어떤 의인입니까? 그것은 바로 마음속에 있는 동기를 늘 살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힘으로는 이것을 지킬 수 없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마음속에 있는 동기를 살피면 도저히 이 동기까지 내가 지킬 수 없음을 압니다. 마음속에 있는 생각마저 죄의 기준이 된다면 그것은 세상의 어떤 사람도 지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은 의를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은 의를 가져야만 천국에 들어가는데 어떻게 그런 의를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이십육 절에 있습니다. 이십육 절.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다 갚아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갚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푼도 남김없이 갚지 못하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한 푼도 남김없이 다 갚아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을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눈에는 마치 한 푼도 남김없이 다 갚아준 사람처럼 하나님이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온전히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 푼도 남김없이 다 갚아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을 믿는 우리는 그분과 연결되어서 마치 한 푼도 남김없이 다 갚은 그런 의를 갖게 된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여겨주시고 그런 자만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은 의를 가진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공로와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하나님의 그 십자가에 늘 기대십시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십시오. 애통하는 자가 되십시오. 온유한 자가 되십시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십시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배부르게 되시기를, 그래서 영향력을 끼치고 제자가 되고 빛과 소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옛사람에게 말한 바 이렇게 얘기하지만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얘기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정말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가 무엇인지 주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공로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한 푼도 남김없이 다 갚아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는 것임을 오늘 말씀합니다. 하나님, 늘 십자가를 의지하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십자가의 은혜로 채워져서 빛과 소금의 직분을, 그런 직분을 감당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더 나은 의를 추구하는 천국의 제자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